이렇게 해서 크기를 똑같이 빼는 겁니다. 자, 저거 하나 볼병이 없어서 사이즈가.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놓고 또 당겨 가지고 이 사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음. 여기를 뭐 잘라도 되고, 어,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이 가위에 한 면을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, 빨리 할 때는 짧, 모양이 가느다라고 길게, 천천히 할 때는 이쁘게 이렇게 천천히 안 나왔다가 한 번 더 천천히 이렇게, 이렇게 됐죠. 또 이거 조금 빨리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는 박스 테이프라 그래가지고